나요? 바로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일단 100점 만점 중에 제 스스로 100점을 줬고요. 저 스스로가 굉장히 매력적인 선수라는 스스로에 대한 자부심을 갖고 항상 훈련을 임해왔고요. 분데스리가에서 구자철이라는 선수가 있다는 것을 분명히 알렸고요. 그 올림픽에 저의 꿈과 모든 정신을 쏟아붓고 싶은 마음밖에 없어요. 현재로서. 분명한 것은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 시간이 더 필요하다라고. 네.
2011-12 시즌 골 갖도록 하겠습니다. 질문이
그거는 그냥 상대팀에 받으시면.
혹시 추가 질문 있으신 분 계신가요?
저도 모르게 자신감이 조금씩 줄어드는 타이밍에 골이 나기 때문에 그 준비를 잘 한다면 8강 이상의 목표를 기대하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.
질문 포즈 잠깐 취해주시기 바랍니다. 포토타임 갖도록 하겠습니다.
포즈가 뭐가 있나요? 뭐 이런 거 한국 대표 제가 앞으로 신게 될 축구화인데 이 축구화를 신고 더 많은 골을 넣었으면 좋겠어요. 네. 아디다스만 박수 치는데. 네? 가보겠습니다.
그럼 지금까지 구자철.